마 동호회 왜 왔노? 동호회 뭐하러 왔는데? 어? 동호회 뭐하러 왔는데? 내 내일부터 안 오겠어. 동호회가 어떻게 고이는지 아나? 내가 오늘 동호회가 어떻게 고여가는지, 당신이 고인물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알게 해줄게. 알다시피 내는 동호회 매니저를 지금 사 년째 했다. 내가 만든 동호회에서 쫓겨도 나보고 지금 동호회에서 독재 정치도 하고 있다. 개그다. 진짜 독재 정치 하는 거 아니야. 오해하지 마. 진짜 독재 정치 한다고 누가 도사에 글 쓸라. 수많은 고인물들을 봤다. 자전거 동호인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차이로 넘어가면은 고이기 시작한다. 그 고인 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. 첫 번째 고인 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뭔지 아나? 단톡이다. 처음에 단톡 만들어진다 이거. 여기저기 막 단톡 만들어진다. 그러면은 몇 달 동안 진짜 활발하다. 막 우리 오늘 어디 갔고 진짜 재밌네. 오늘 즐겁게 한번 달려볼까? 아이고 형님들 뭐 드셨습니까? 막 형님 저녁, 저녁 맛있는 거 한번 드시지요. 막 서로 막 자전거 얘기하고, 어? 뭐 옷 얘기하고 부품 얘기하고 막 자전거 관련된 얘기를 활활 타오른다. 근데 어느 시점부터 말하는 사람만 말한다. 그리고 자전거 얘기보다 다른 얘기 더 많이 하게 된다. 그런 단톡 있나 없나? 그 단톡의 마지막 끝은 나는 결국 내 먹는 사진 올리고 남 얘기 안 듣고 지 얘기만 하면은 나는 그 단톡이 끝났다 본다. 그러면은 그 단톡은 고인 거다. 나는 그런 단톡이 있으면 나온다 그냥. 오래되든가 안 되든가. 왜? 그런 단톡은 고인 거다. 폭파하고 막 새로 팔아. 그런 단톡 막 폭파시키고 따로 따로 연락해라. 그게 고인물의 첫 번째인 기라. 두 번째 자전거 동호회 고인물 뭔지 아나? 두 번째는 그 자전거 모임에 벙을 잘 안 가고 내하고 편한 사람들끼리만 탈락하는 거다. 귀찮거든. 새로운 사람 만나고 얘기하는 거 귀찮고 내하고 마음 맞고 내하고 파워 비싸고 내하고 잘 맞는 사람들하고만 타고 싶은 기야. 그러면 그 고인 거다.
그럼 동호회 생활 할 필요 없지. 그 사람들하고만 타면 돼. 그러면 눕눕이 동호회 자린이 아닌기라. 그러면 고인기라. 그러면서 뭔가 내가 꼭 해서 재밌을 것 같은 데만 딱 나가지. 나는 그래도 된다 생각하거든. 왜? 나 이 동호회에서 내가 이만큼인데라고 생각하나 안 하나? 그거 생각하고 있지 않아? 그러면 니는 고인기다. 우리 모임에도 일반 벙에 안 나오고 뭐 행사하고 뭐 주면 나 꼭 나오는 사람이 있거든. 딴 데 가라. 다 알고 있다. 운영진들 보면 내 같은 초고인물 보면 다 보이거든. 모를 것 같나? 마지막 고인물. 이건 진짜 고있다. 기준이 뭔지 아나? 잘 생각해봐. 본인 스스로 양심에 손 얹고 생각해봐라. 뭐냐면 나 이 동호회에서 좀 된다 이거. 내 좋아하는 사람 다른 사람 있고 내 동호회에서 힘 좀 주고 나는 그런 존재인기라 이 동호회에서. 그럼 니는 고인기라. 그 사람들이 하는 대부분의 얘기가 있다. 뭔지 아나? 내 나이가. 니 나이가 왜? 어떡하라고? 내가 나이가 있는데. 그러면 나이 많은데 가서 타세요. 그거 잘 모르는 사람한테 막 반말하고, 잘 모르는 사람 왔는데 막 앉혀놓고 자기 얘기 막 하고. 왜 그래? 응? 그럼 니 고인기야. 내 좀 되는데. 그래서 뭐 잘못했는데 한 소리 하잖아. 그러면 그 말 듣고 막 빡치고 막 한번 씨 파이팅 해볼까? 그럼 니 고인기야. 그럼 고인물인기야. 인정해. 그냥 내 고있다 생각하고 인정해. 깔끔하게. 나도 고있어. 나의 철칙이 있어. 뭐냐면 회칙을 매니저는 절대 어기면 안 된다. 매니저 운영진은 회칙 어기고 회원들한테 회칙 어긴다 뭐라 하면 안 되지. 그건 나는 칼 같거든 그거는. 그래 회칙 어긴 사람한테 뭐라 하잖아. 신빙인 분들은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몰랐어요. 어 되게 좋게 얘기가 돼. 근데 고인물한테 그 회칙을 어기신 것 같은데 막 이러면 아 회칙이 있었어 난 몰랐네. 회칙을 안 봤네. 뭐 어떡, 어떡하라고. 본인 회칙 안 본 걸 나한테 어떡하라고. 본인 회칙을 봤었어야지. 어? 그러면서 고이는 게야. 그러면 이제 동호회가 그렇게 고인물들이 막 쌓여가잖아? 그럼 이제 고인물들끼리 싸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. 왜냐? 자기들이 서로 좀 된다 생각하거든. 그 패끼리 싸움이 나거나 막 경쟁이 생겨요. 그러면 한번 고인물이 물갈이가 돼야 돼.
뭐 고인물이 다 잘못된 건 아니야. 다 잘못되진 않았어. 하지만 하지만 정말 친뺑이들을 끌어줄 수 있는 고인물들만 남아 있어야 되는데, 이런 꼰대, 뭐 자기 합리화, 자기가 뭐가 된다는 그런 착각에 빠져있는 이런 고인물들은 한번 싹 갈려야 돼. 열정 있는 고인물은 좋아. 근데 이 열정은 없어지고 자기 권리, 권한만 찾고 고인물들이 남는다는 거지. 그런 고인물들은 한번 싹 갈아야 돼. 일 년 전에 그 열정은 없고 지 권리, 지 권한, 나는 손해보기 싫다, 이런 모습만 간직하고 있는 고인물들은 한번 싹 갈려야 돼. 그렇게 고인물들 이제 나가라. 나가서 고인물들끼리 고라이더 뭐 이런 거 하나 만들어서 따로 타. 좋잖아. 고인물들끼리 고라이더. 누가 더 고였는지 막 하고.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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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고인물이지만 제발 고인물들에게 몇 마디 하겠습니다. 당신이 자전거 오래 타고 동호회에 오래 있었다고 그 동호회의 주인인 행사할 필요도 없고 그 동호회에서 높은 직급을 갖고 계신 거 아닙니다. 동호회는 같이 타기 위해서, 같이 즐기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인 거야. 당신의 권한, 권리, 직책 따위는 없어요. 똑같은 동호인. 하지만 그 동호회에 많은 것을 했거나 많은 열정을 쏟았던 사람이라면 당연히 어느 정도 우대는 필요하다. 하지만 그 우대가 절대적인 건 아니다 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. 올챙이 시절 생각해서 개구리가 됐다고 올챙이한테 뭐라고 하지 마. 그 올챙이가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나올 수 있게 도와줘. 분명히 당신을 도와준 사람이 있었을 거야. 그 사람이 되란 말이야. 당신한테 꼬장 부리고 자전거 뭐라고 했고 초급봉 쳤는데 삼십오, 사십으로 끌었던 그 고인물 욕했잖아. 당신이 그렇게 되면 안 되지. 당신을 챙겨주고 당신이 고인물 될 수 있도록 도와준 동호인 그 사람이 되란 말이야. 잘 생각해봐요. 나는 제대로 잘 고여서 썩은 내 나지 않는 고인물인가? 아니면 썩을 만큼 썩어서 증발된 고인물인가? 일단은 저는 딱 그게 있어요. 저는 운영을 하면서 딱 한 가지가, 진짜 강하게 말할 때는 강하게 말해야 된다. 근데 두 번, 세 번 말했어. 근데 안 바뀌면 이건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안 될 때는 내랑 친하든 안 친하든 어찌됐든 해칙을 근거로 해서 해칙으로 똑바르게 진행을 해야 된다.